네, 오늘 들려드릴 사건은 한 가정을 완전히 뒤바꾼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2023년 미국 로미오빌의 작은 마을, 아내 조라이다와 남편 알베르토, 그리고 두 아들과 함께 살던 한 평범한 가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이 가족의 집은 갑자기 모든 소리가 멈췄습니다. 온라인에서 시작된 가짜 메시지, 그리고 그 뒤에 숨은 누군가의 계획 때문에 이 가정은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메시지는 누가 보냈고 왜 이 가족을 노렸을까요? 이제 이 사건에 숨겨진 진실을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9월 17일 일요일 저녁 8시경 미국 일리노이주 로미오빌 경찰서로 두 통의 전화가 거의 동시에 걸려왔습니다. 첫 번째는 조라이다의 엄마였고 두 번째는 그녀의 여동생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목소리는 매우 떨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조라이다와 연락이 안 돼요. 그녀의 남편 알베르토도 직장에 나오지 않았대요. 평소엔 절대 이런 일이 없었어요. 로미오빌은 시카고에서 남서쪽으로 차로 40분 거리, 인구 4만 명 남짓의 조용한 마을입니다. 이곳은 사건이 드물고 이웃들이 서로 웃으며 인사하는 아주 평화로운 동네였죠. 조라이다와 그녀의 남편 알베르토, 그리고 두 아들 9살 아드리엘과 7살 디에고는 콩코드 애비뉴 512번지에 있는 깔끔한 2층 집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집 앞에 잔디밭은 늘 잘 손질돼 있었고 현관에는 아드리엘이 그린 색색의 분필 그림이 반짝였습니다. 조라이다는 따뜻한 미소로 이웃과 이야기를 나누는 엄마였고 알베르토는 누구보다 성실한 가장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최근 직장에서 승진하며 더 밝은 미래를 꿈꾸고 있었죠. 돈 문제? 없었습니다. 그럼 부부 사이 문제? 겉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이 가족과 연락이 끊긴 걸까요? 아, 이건 여담이지만 집 앞에 잔디밭이 늘 잘 손질되어 있었다고 했잖아요. 미국에서는 자기 집 앞마당의 잔디밭 상태가 그 집의 재정 문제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잔디밭이 잘 관리되어 있으면은 이 집은 평화로운 집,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집이라는 걸 암묵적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보여준다고 하죠. 그래서 제가 어떤 영상을 하나 봤는데 옆집 남자들끼리 아주 경쟁을 하더라고요. 잔디밭 깎는 걸로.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사건으로 돌아가서 가족 한 명이 연락이 너무 안 되니까 걱정 끝에 그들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현관에서 초인종을 누르고 문을 두드렸는데 집안은 너무나도 조용했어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거실은 캄캄했고 사람의 기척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남편 알베르토는 창고에서 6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일한 정말 성실한 직원이었습니다. 정말 쉬운 게 아니죠. 그렇기에 그의 결근은 모두에게 큰 경고였습니다. 결국 가족은 걱정 끝에 경찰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2023년 9월 17일 저녁 8시 45분경 로미오빌 경찰이 콩코드 애비뉴 512번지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경찰관들이 집 앞에 섰을 때 주위는 이상하리만치 너무나도 조용했습니다. 현관은 어두웠고 창문에서는 불빛 한 점 새어나오지 않았습니다. 손전등으로 창문을 비춰보니 거실 안이 어지럽게 뒤엉켜 있었습니다. 커피 테이블은 뒤집혀 있었고 텔레비전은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딱 봐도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죠. 뒷문 근처 창문으로 빛을 비췄을 때 두 마리의 강아지가 바닥에 움직이지 않고 누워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강아지가 사람이 인기척이 있는데 누워있다? 마당에 발을 딛자마자 바로 짖는 게 강아지인데 느낌이 정말 쎄합니다. 경찰관들의 목소리가 긴장으로 굳어졌습니다. 여기 뭔가 이상해. 지원 좀 불러줘. 그러니까 뭔가 큰일이 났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들은 잠겨있지 않은 뒷문을 통해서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복도에 발을 내디딘 순간 끔찍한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남편 알베르토가 차가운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의 몸은 심하게 다쳤고 늘 입던 청바지와 티셔츠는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고통과 놀라움이 얼어붙은 듯 했습니다. 경찰은 숨을 삼키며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가슴이 철렁하는 장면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아내 조라이다는 침대 구석에 웅크린 채 두 아들을 꼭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심한 상처를 입고 있었고 긴 검은 머리는 얼굴을 덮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두려움에 사로잡힌 채 멈춰 있었습니다. 마치 마지막까지 아이들을 지키려 했던 것처럼. 9살 아드리엘은 엄마의 무릎에 기대어 있었고 그의 작은 손은 엄마의 옷자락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7살 디에고는 형 옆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두 아이, 아드리엘과 디에고의 얼굴에는 두려움과 놀라움이 굳어 있었습니다. 방 안은 장난감과 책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었고 벽에는 심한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거실의 난장판된 모습은 더욱 마음을 무겁게 했는데요. 깨진 유리컵 조각과 리모컨이 커피 테이블 위에 어지러이 흩어져 있었고 텔레비전은 뉴스 채널을 깜빡이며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부엌으로 들어가 보니 가족의 사랑스러운 세 마리 강아지가 움직이지 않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골든 리트리버 한 마리는 식탁 아래 웅크린 채 나머지 두 마리는 복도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은 여전히 주인을 찾는 듯한 슬픈 표정으로 멈춰 있었습니다. 아마 주인을 지키지 못한 죄책감의 눈이었을 것 같네요. 집 안 곳곳에는 반짝이는 탄피가 흩어져 있었고 벽에는 20군데 넘는 심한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 강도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누군가는 이 가족을 노리고 치밀하게 계획적으로 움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현장 조사팀을 불렀습니다. 장갑 낀 손으로 사진을 찍고 지문을 모으며 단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집안의 문과 창문은 모두 잠겨 있었고 억지로 들어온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웃들은 그날 저녁 7시쯤 쾅쾅 하는 소리와 아이들의 비명을 들었다고 했지만 이 평화로운 동네에서는 그런 소리가 쉽게 묻히고 말았습니다. 수사관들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 따뜻한 가정을 누가 왜 이렇게 망가뜨린 걸까? 조라이다와 알베르토는 평범한 부부였습니다. 직장에서 승진하며 미래를 꿈꾸고 아이들을 아끼던 부모였죠. 하지만 이 비극 뒤에는 온라인에서 시작된 숨겨진 속임수가 숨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이 비극의 중심 인물을 만나볼 텐데요. 먼저 나다니엘휴이 주니어가 등장합니다. 1993년 시카고에서 태어난 그는 사건 당시 31살이었죠. 어린 시절의 이야기는 거의 알려진 게 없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그의 삶은 점점 어두운 길로 들어섰습니다. 2016년에는 그는 싸움으로 법정에 섰고 그 다음 년 2017년에는 음주운전으로 큰 전과를 남겼습니다. 이 때문에 무기를 소지하거나 무기를 사는 건 완전히 금지됐죠. 경찰이나 교사, 변호사, 의사 같은 직업은 물론 택시나 버스 운전 같은 일도 할 수 없는 처지가 됐습니다. 보안에 관련된 일은 꿈도 못 꾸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나다니엘, 이 사람은 총기 관련된 무기랑 전술 장비에 푹 빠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진짜 무기를 가질 수는 없지만 에어소프트 게임, 그러니까 모의 총기 놀이 있잖아요. 이런 거에 완전히 몰두했습니다. 그의 페이스북 페이지는 마치 특수부대 훈련장 같았습니다. 검은 전투복을 입고 AR-15 같은 모의 총기를 들고 멋지게 포즈를 취한 사진들이 잔뜩 올라와 있었죠. 때로는 야외에서 밤에 훈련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진도 올리며 자랑하곤 했습니다. 이게 그냥 취미였을까? 아니면 뭔가 위험한 신호였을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나다니엘은 나중에 보안회사를 차렸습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한 사업처럼 보였지만 실은 칼이나 폭발물, 소음기 같은 물건들을 몰래 거래하고 있었죠. SNS에는 이런 물건들 사진으로 가득 채워 자랑하듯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경찰이 그의 모든 행동을 그림자처럼 지켜보고 있었다는 걸요. 다음 인물은 에르말린다팔로모, 다들 린다라고 부르는 한 여성입니다. 1973년에 태어나 사건 당시 50세였던 린다는 성인 자녀 다섯을 둔 엄마였죠. 그녀의 삶은 꽤 복잡했는데 자녀들이 각기 다른 아버지에서 태어났습니다. 린다는 손주들과 함께 시카고의 집에서 지냈죠. 2013년 42살이었던 그녀가 22살의 나다니엘을 만났습니다. 20살의 나이 차이에도 두 사람은 사랑에 빠졌고 약혼까지 했습니다. 5, 6년 동안 린다는 나다니엘 그리고 자신의 자녀와 손주들과 한 집에 살았습니다. 겉으로는 화목한 가족 같았지만 집안은 결코 평화롭지 않았습니다. 린다의 큰딸 크리스티나는 나다니엘과 함께 사는 게 힘들다고 털어놨습니다.
나다니엘이 화를 내거나 소리 지르는 성격 때문에 집안은 늘 긴장감이 가득했죠. 린다는 나다니엘을 두려워하며 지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녀는 나다니엘을 내 남편이라 부르며 애정어린 척했지만 정식 결혼은 아니었습니다. 2021년 동거 6년차에 접어들면서 나다니엘은 린다를 속이고 다른 여자들과 몰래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비밀 메시지를 보내고 바람을 피웠죠. 하지만 린다는 그런 일을 가만히 두고 볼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나다니엘의 전화기를 몰래 살펴 그의 위치와 대화를 손바닥 보듯 훔쳐봤습니다. 시간이 흘러 2023년 5월 나다니엘은 아반테 엔지니어링에서 엔지니어로 일하면서 조라이다를 만났습니다. 32살의 조라이다는 로미오빌의 따뜻한 이웃으로 늘 웃으며 사람들과 인사하는 엄마였죠. 그녀는 지역사회 모임에서 아이들 이야기를 나누며 활짝 웃곤 했고 동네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웃과 수다를 떨었습니다. 조라이다는 알베르토와 10년간 결혼 생활을 이어오며 두 아들 아드리엘과 디에고를 키웠습니다. 알베르토는 창고 관리자로 일하며 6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은 성실한 가장이었죠. 그는 아이들을 끔찍히 사랑하는 아버지였습니다. 하지만 남편 알베르토는 아내 조라이다의 과거 두 번의 외도를 알고도 아이들을 위해 묵묵히 참아냈습니다. 내 아내가 뭘 하든 아이들만 행복하면 그걸로 됐다. 정말 이거 쉽지 않은 겁니다. 정말. 그들의 집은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벽에 걸린 가족 사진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내 조라이다는 최근 직장에서 승진하며 새로운 꿈을 꾸었고 알베르토도 가족의 미래를 위해 차근차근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가정에 금이 가기 시작했는데요. 나다니엘과 조라이다는 직장에서 만나자마자 빠르게 가까워졌습니다. 정말 바람 피는 거는 고쳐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둘은 메시지로 달콤한 말을 주고받았죠. 넌 내 운명이야 같은 말로 서로에게 푹 빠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점점 더 깊어졌고 비밀스러운 만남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순간 지켜보는 사람이 있었죠? 바로 린다입니다. 그녀는 나다니엘의 전화기를 몰래 살펴 그의 대화와 위치를 수시로 하루 종일 들여봤습니다. 린다의 마음은 질투와 화로 불타올랐습니다. 그녀는 이런 일을 가만히 두고 볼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복수할 계획을 이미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2021년 12월부터 린다는 나다니엘을 완전히 자신의 손에 쥐기 위해서 캣피싱이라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스냅챗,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에 가짜 계정들을 만들었죠. 불가리아 갱스터나 멕시코 카르텔 멤버로 위장한 계정들이었는데요. 첫 번째 계정은 불가리아 40대 여성의 사진을 훔쳐서 만든 것이었습니다. 린다의 구글 검색 기록을 보면 그녀의 치밀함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다크웹 접속 방법, 불가리아 속어, 추적 앱 같은 키워드가 남아있었죠. 그녀는 이 모든 것들을 미리 계획하고 준비한 겁니다. 린다는 이 가짜 계정들로 나다니엘에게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메시지는 섬뜩했습니다. 우리는 너를 감시하고 있어. 조라이다와 관계를 끊고 린다와 잘 지내. 안 그러면 너와 네 가족, 조라이다의 가족까지 모두 위협할 거야. 한마디로 살해 협박 문자였던 거죠. 나다니엘은 원래부터 불안한 성격이 강했기 때문에 이 메시지들은 진짜 마피아의 협박으로 믿고 완전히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린다는 다크웹에서 추적 앱을 사서 나다니엘의 전화기에 몰래 설치했죠. 그의 위치와 메시지, 모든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훔쳐보고 있었습니다. 나다니엘은 자신이 감시당한다고 믿으며 점점 더 불안에 떨기 시작했는데요. 경찰 기록에 따르면 린다는 가짜 페르소나, 터틀이나 리사 같은 이름으로 나다니엘을 조종하며 불륜을 끝내게 하려 했습니다. 이 속임수는 단순한 질투가 아니라 사건 발생까지 2년 가까이 이어진 치밀한 계획의 시작이었죠. 2023년 9월 14일 린다는 나다니엘을 완전히 휘어잡기 위해 더 치밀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가짜 계정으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조라이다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가 바람피는 여자, 조라이다는 카르텔 스파이야. 그녀가 널 해칠 계획을 세우고 있어. 너랑 지금 바람피는 여자가 사실은 카르텔의 스파이다. 걔가 널 해칠 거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나다니엘은 이 말을 철석같이 믿고 조라이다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린다는 터틀, 리사, 클라우디아 같은 가짜 이름으로 수백 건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터틀은 거친 말투로, 리사는 부드럽게 속삭이듯 각기 다른 스타일로 나다니엘을 혼란에 빠뜨렸죠. 그러니까 혼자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한 걸로 보입니다. 정말 사랑의 집착이 가장 무서운 것 같습니다. 물론 바람을 피우면 안 되죠. 그 메시지는 점점 더 구체적이고 무서웠습니다. 집에 감시 카메라 있으면 없애버려. 강아지 3마리부터 먼저 처리해. 어른 둘, 아이 둘 순으로 막아. 집을 어지럽히고 전화기는 부셔버려. 나다니엘은 이 모든 걸 진짜 마피아의 짓이라고 믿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공포와 혼란으로 가득 차서 잠도 못 자고 밖에서도 누가 지켜보는 듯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마피아의 표적이 됐다고 확신했죠. 하지만 린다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조라이다와 알베르토에게도 가짜 계정으로 협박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나다니엘과 연락 끊어. 너희 사진 다 가지고 있어. 말을 안 들으면 가족에게 다 알리고 아이들을 위협할 거야. 조라이다는 겁에 질려서 답했습니다. 제발 내 아이들만 건드리지 마세요. 그녀의 메시지는 두려움으로 가득했죠. 남편 알베르토는 단호했지만 절박한 마음으로 답했습니다. 내 아내가 뭐라든 상관없어. 아이들만 건드리지 마. 린다는 집요하게 이들을 몰아붙였습니다. 그녀는 조라이다와 알베르토를 그룹 채팅에 넣고 협박을 이어갔죠. 계속하면 너희 가족 모두 위험해질 거야 라면서 말이죠. 이 메시지는 그들의 삶을 뒤흔든 폭탄 같았습니다. 린다는 2년 가까이 이 모든 상황을 조종하며 마치 거미줄에 걸린 파리처럼 그들을 옭아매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2023년 9월 17일 새벽 3시 로미오빌의 조용한 거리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린다는 나다니엘을 조라이다의 집 콩코드 애비뉴 512번지로 직접 데려갔습니다. 그녀는 나다니엘이 공황에 빠져서 망설일까봐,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신의 지시를 안 따를까봐 자기가 마피아 조직의 연락책인 것처럼 행동하면서 그를 통제했습니다. 차 안에서 무전기를 쥔 채 차갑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조직의 명령을 따라야 해. 그녀는 나다니엘이 믿는 가짜 마피아 목소리를 흉내냈죠. 나다니엘은 검은 후드티를 입고 땀과 긴장으로 얼굴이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그는 울타리를 넘어 뒷문으로 살금살금 들어가는데요. 뒷문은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린다가 미리 조사해 알려준 대로였죠. 집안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알베르토가 복도로 나오며 누구야? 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거기서 멈췄습니다. 나다니엘이 총을 꺼내 쐈고 알베르토는 차가운 바닥에 무너졌습니다. 복도는 순식간에 엉망이 됐습니다. 조라이다는 두 아들 아드리엘과 디에고를 꼭 끌어안고 침실 구석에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두려움으로 가득했죠. 나다니엘은 문을 부수고 들어가 총을 쐈습니다. 조라이다와 아이들은 저항할 틈도 없이 쓰러졌고요. 아니, 솔직히 아이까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요? 근데 더 충격적인 건 경찰한테 나중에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아이들이 부모 없이 사는 것보다 그게 낫다고 생각했다. 아니, 지금 뭐 그렇게 해놓고 생각해주는 척 하는 겁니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집안의 세 마리 강아지, 가족의 사랑스러운 반려동물도 총에 맞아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작은 몸은 부엌과 복도에 힘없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린다는 차 안에서 무전기로 모든 걸 들으며 나다니엘을 꼭두각시처럼 조종했죠. 그녀는 자신이 이 모든 계획의 주모자라는 걸 끝까지 숨겼습니다. 나다니엘은 린다가 지시한 대로 집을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커피 테이블을 뒤집고 텔레비전을 쓰러뜨리고 그리고 벽에 스프레이 캔으로 F, U라는 글자를 쓰려 했지만 그 스프레이가 고장나는 바람에 F만 쓰고 떠났습니다. 자신이 총으로 쏜 조라이다와 알베르토의 핸드폰을 챙겨야 했지만 공항에 빠져버린 것인지 나다니엘은 그걸 깜빡하고 도망쳤습니다. 이 모든 끔찍한 일은 단 3분 만에 끝났죠. 린다는 차 안에서 무전기로 모든 걸 지켜보며 나다니엘을 꼭두각시처럼 조종했습니다. 다음날 경찰이 나다니엘과 린다를 신문했는데요. 두 사람은 거짓말로 일관했습니다. 린다는 태연한 척하며 말했죠. 나다니엘의 바람? 오늘 처음 알았어요. 하지만 그녀의 눈은 차갑고 침착했습니다. 나다니엘은 경찰이 전화기를 달라고 하자 완강히 거부했죠. 그는 공항 속에서도 자신이 마피아에게 쫓긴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미 그의 전화기를 압수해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그 안에서 모든 진실이 드러났죠. 가짜 계정들, 불가리아 갱스터와 카르텔을 흉내낸 이름들, 린다가 다크웹에서 산 추적 앱까지 모든 게 린다가 치밀하게 짠 덫이었습니다. 9월 19일 나다니엘과 린다는 로미오빌을 떠나 오클라호마로 도망쳤습니다. 그들은 약 1100km를 달려 털사 근처 월마트에서 장을 보고 있었죠. 그때 경찰차 사이렌이 울리자 두 사람은 차를 몰아 필사적으로 도망쳤습니다. 오클라호마주 고속도로에서 숨막히는 추격전이 벌어졌는데요. 그들의 차는 결국 통제력을 잃고 충돌하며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그 순간 나다니엘은 총을 꺼내 린다를 쏘았고 곧바로 자신도 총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 비극의 최종 사망자는 6명이었습니다. 조라이다, 알베르토, 두 아들, 그리고 나다니엘과 린다까지. 2014년 10월 공개된 경찰 보고서는 이 사건의 충격적인 진실을 밝혔습니다. 린다가 모든 걸 설계한 주모자였죠. 그녀는 2년 넘게 나다니엘을 가짜 계정으로 속여 범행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린다는 이웃들에게 좋은 엄마, 따뜻한 할머니로 보였습니다. 손주들과 웃으며 공원을 산책하고 이웃에게 따스한 인사를 건네곤 했었죠. 하지만 그 뒤에는 병적인 질투와 조종으로 가득한 얼굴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밤마다 다크웹을 뒤지며 추적 앱을 사고 가짜 계정을 만들며 계획을 짰죠. 나다니엘은 마지막 순간까지 가짜 마피아를 믿었을까요? 아니면 린다가 자신을 속였다는 걸 깨달은 걸까요? 그의 마지막 총성은 그 답을 영원히 묻어버렸습니다. 네, 오늘 사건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 비극은 정말 너무 무겁게 다가오는데요. 조라이다와 알베르토가 아이들과 웃으며 살던 집, 그 따뜻한 순간들이 한 사람의 질투로 무너졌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 린다는 이웃에게 손주들과 공원을 산책하며 웃는 따뜻한 할머니로 보였지만 그 뒤엔 병적인 집착과 조종이 숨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SNS, 그 뒤에 어떤 거짓이 숨어 있을지 누가 알까요? 이 사건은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남겼습니다. 온라인에서 만난 누군가의 말을 믿기 전에 그 뒤에 숨은 의도를 조심해야 합니다. 개인정보를 지키고 디지털 세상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 마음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 비극의 작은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